하나, 둘, 셋.
셋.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술이 맛있어지는 이야기, 병이 이수연
병일 김경윤.
병삼 황사장.
시작합니다. 오늘의 술은 테라입니다.
테라.
테라.
테라가 원래 땅이란 뜻이야.
어머, 땅의 신이 테라 아니에요?
땅.
그러고 보니까.
그렇습니다. 교양음이 장난 아닌데. 일단 테라부터 한 잔.
네. 역시 소리가 오 넘칠 것 같아요.
어, 첫 잔은 또 어마어마해. 오늘 안주는 제가 사온 거예요. 우리 처가 전혀 일 년에 한 번도 안 먹는 그 햄버거를 먹고 싶다고 해서 우리 처가 원하는 햄버거를 사는 김에 몬스터 와퍼라고, 이게 팔천오백 원짜리야.
음, 몬스터 아파. 일단 맥주부터 쭉.
자, 한 잔. 샤.
아, 아. 어.
오, 오늘의 주제가 뭐예요?
오늘의 주제는 친구입니다.
친구.
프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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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친구.
<laughs> 태어나 처음으로 첫 번째 쟨 나의 친구야 라는 그런 친구 있어요.
아, 기억이 나는 것의 첫 번째.
태어나 첫 번째 친구. 음, 오케이, 오케이.
네. 생애 첫 번째는 아니겠지만 기억에 남는 첫 번째 친구는 동네 친구인데 그 저희 엄마랑 그 친구 어머니랑 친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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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걔는 남자이고 저는 이제 보다시피 여잔데 근데 어머니 <laughs> 어머니끼리 친해가지고 학교도 같은 학교고 그래서 항상 뭐라든 같이 한 거예요.
음. 보다, 응, 어,
뭐 같이 수영 배우러 가고 같이 공부하러 다니고 뭐 같이 집에서 밥 먹고 이러고 같이 자라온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 지금까지도 만나고 있거든요.
음, 음.
거의 한 이십 년 됐죠.
아, 장난 아니구나.
네, 첫 친구 기억나시나요?
나는 첫 친구라기보다는 첫 친구들.
들?
어. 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녔거든.
아,
지각이 될 때부터 교회의 유치원 같은 거 있잖아.
음, 음, 음.
유치반. 그 거기 있는 애들이 갑자기 떼거리로, 친구가 갑자기 떼거리를 몰려든 거지.
음,
그 애들이 뭐, 내가 보기에는 친구, 첫 친구들이었을 텐데, 걔들하고 이제 같이 교회 성장을 해가지고 개구지게 놀았지. 근데 그렇게 놀았던 애들이 지금도 친구야.
진짜 오래된 친구.
한 오십 년, 오십 년, 오십 년 지기.
와, 오십 년? 어떤 느낌이에요? 오십 년 동안 함께하면?
아니, 뭐 그렇다고 뭐 이렇게 매번 친하게 지낸 건 아니지만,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하지만, 그 서로의 안부에 대해서 굳이 묻지 않는 그런 게 좀 첫 친구들의 정인 것 같아.
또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하죠. 음,
게다가 우리 때는 대학교 가는 게 신기한 일이어가지고, 주변에 대학 들어가는 애가 한 열 명 중에 한두 명?
음, 음.
어. 그 중에 이제 지- 드물게 내가 대학 들어간 케이스인데, 나중에 이제 삶을 쭉 추적하다 보니까 대학교 들어가는 애들이 제일 찌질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머릿속에 든 건 많은데 뭐 하나 잘하는 게 없어.
네. 음,
근데 이제 대학교 안 들어간 애들은 어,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직장을 구하면서 그래가지고 지금 다 자수성가해가지고 뭐 건물도 몇 채씩 가지고 있는 친구도 있고.
일하고 돈 벌고. 음, 네.
그래서 내가 걔네들 볼 때마다 내가 대학을 왜 갔을까? 후회 막급이야.
아,
친구 얘기하면 밤새겠다. 안 되겠다 이거.
진짜 밤새요. 그래서 빨리 마시려고요.
음, 주제가 이게 주제가 아 이거 이거도 한번 먹어봐. 와 이거 장난 아니야.
오, 오, 고기가 진짜 고기고기한데요?
몬스터 몬스터. 그러니까 고기가 뭐 베이컨하고 저 소고기하고 치킨하고 같이.
심지어 베이컨도 있어. 치, 치킨하고.
와 그래서 몬스터구나.
음.
세 종류의 고기가 다 있어서.
아, 그러니까.
음, 음,
어, 어, 좀 칼로리 폭탄이겠다.
음, 한입 가득이네.
네.
그러면은 친구 중에서 아련하게 지금은 헤어졌지만 아련하게 그리운 친구 있어?
아, 그래서 생각나는 친구들은 많은데, 어, 초등학교 때 정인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음, 음. 아, 이름도 다 기억나.
정인이. 네. 어, 걔가 언니가 있었고, 언니랑 저희 오빠랑 또 동갑이고, 아는 사이였고, 저랑 정인이랑 같은 동네 살면서 또 같은 반이었어요.
음,
그래서 다 알고 지냈는데, 뭐 친하게 지냈죠. 동네에서 어울리고 맨날 걔네 집 가고, 걔도 우리 집 오고, 되게 가깝게 막 하하 하면서 지내다가 말도 없이 이사를 갔어요.
음, 음. 정인이가 말도 없이.
네, 정인이네가. 말도 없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못 만났죠.
그러니 참. 황사장은 뭐 반갑다 친구와 같은 프로그램에 나오면 만나고 싶은 친구 있어?
네. 어, 있어요.
누구 누구?
우리 앞집 살았던 여자애인데,
어,
어, 앞집 여자.
네,
아침 여자 거의
황사장 말할 때 빨리 먹어야 돼.
어, 앞집에 살았던 여자애인데, 어릴 적에 좋아했었던 것 같은 그런 기억이 나요.
응, 응, 응. 여자애가 황사장이.
내가 좋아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응, 응.
선생님이 이제 생각하시는 기억에 남는.
나는 정말 보고 싶은 친구가 있어.
음,
어, 근데 못 봐.
왜요?
죽었어.
아, 떠나셨
얘도 교회 친구인데 얘- 나는 이제 못 사는 동네의 대표.
네,
걔는 강남 잘 사는 동네 대표. 요즘으로 치면 친구하기 힘든데 교회라는 특수한 공간은 그런 그 관계없이 엄청 친하게 지내가지고 계속 친하게 지냈는데 걔는 음악의 천재야.
네. 음,
나는 이제 문학 쪽이고 그래서 내가 예를 들면 무슨 연극 대본 같은 거 쓰고 뮤지컬 만들고 싶다.
음, 음,
그러면 노래 가사 써봐. 그러면 내가 가사 써주잖아.
음.
그러면은 한 열 곡을, 열 곡을 하루 만에 다 작, 작곡을 해줘.
그래가지고 그렇게 내가 만든 대본에, 뮤지컬 대본에 걔가 곡을 넣어서 그걸 공연한 적도 있어.
너무 좋은 기억이다.
음, 걔네 집 엄청 부잣집이잖아.
음,
주로 이제 걔네 집에 놀러 갔지.
음,
걔네 집 놀러 가면은 그 음반이 너무 많아.
음,
누나가 있는데 누나도 음악 전공이야.
음,
그 집안은 다 악기 하나씩 해. 그러니까 걔네 집 가면은 되게 뭐랄까 산동네에 살면서 좀 빈곤했던 음악적 정서 그런 거를 충분히 이렇게.
음,
걔는 너무 잘 됐어. 걔는 그래서 무슨 서울대 공대 나와가지고 미국으로 유학 가서 미국에서 교수하고 그렇게 해서 정말 승승장구. 걔 와이프는 또 무슨 국제 무슨 변리사 뭔가 따가지고 뭐 정말 인생 부러울 거 아무것도 없는 아이들도 있고
네. 오, 와. 음,
그래서 모든 축복이 걔한테 쏟아진 것 같은. 그래서 엄청나게 다들 부러워했는데 갑자기 부고가 날라온 거야 나한테. 안 못 본 지 한참 됐지.
네.
미국에 미국 건너와서 생활했으니까 너무 황당한 거야.
음,
그 내가 그 서울대 장례식장에 가긴 했는데 장례식장 안으로 못 들어갔어. 두 시간 정도. 그리고 이제 손님이 없을 것 같은 밤중에 몰래 들어갔지.
음, 음,
아빠가 죽은지도 모르고 거기서 놀고 있고 우리 나한테 어머니인 거지.
음, 어떡해. 네.
친구 엄마니까 어머니 혼자서 이렇게 처량하게 계시더라고. 친구한테 절을 할 수도 없고.
음,
그래서 묵념하고 나왔는데 되게 먹먹해.
음,
살아생전에 크고 멋있어진 그 친구를 보지 못한 너무너무 그립고 너무너무 보고 싶고 뭐라도 한 말이라도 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것마저 못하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음,
그래서 하나님이 이 친구 만나게 해줄 테니까 한 명만 소환해봐라 그러면 난 그 친구를 부를 것 같아. 그래서 네가 그렇게 될 줄 몰랐는데 그렇게 돼서 내가 미안하다.
음,
내가 잘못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게 되게 젊었을 때야.
음,
삼십 대 초반?
진짜.
그 너무 느닷없이 어, 느닷없이 죽은 케이스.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그게 잊혀지지 않으신, 네.
잊혀질 수가 없지. 잊혀질 리도 없고. 그 어렸을 때 같이 음악 만들고 뭐 같이 놀고 연주하고 난 노래 부르고 그랬던 기억이 너무 생생해.
음, 그런 거 보면은 멀어졌다고 해도 뭔가 친구가 어디선가 잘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 지금 만나지 못해도 되게 위안이 되는데 그것조차 못하는 상황이면 정말 더 그립고 더 마음 쓰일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위로가 되지. 그러니까 황망하기도 하고.
그니까요.
음. 근데 지금 되게 재밌어야 되는 방송인데?
자, 그러면은 내가 만났던 가장 나를 타락시킨 친구.
음, 음.
한 명씩 있거든요. 나를 타락시킨 애들이.
미안, 미안하지만 그건 나야.
내 친구들, 친구들을 종합해 보건데 제일 나쁜 놈은 나였어.
네. 아, 그래요.
어.
아.
교회 다니는 애들 다 술 처먹이게 하고, 교회 다니는 애들 다 담배 피게 만들고, 막 금쪽 같은 후배들 타락시키려고 막 악의 구렁텅이는 아니지만 알코올의 구렁텅이 속으로 알코올과 니코틴의 세계로 내가 초대를 많이 해서 지금도 후배 애들 만나면, 친구나 후배들 만나면 너 때문에 이 새끼야 보면서 뭐.
음.
근데 약간 그런 것 같다. 그 뭐라 그래, 사람이 이제 뭐 이렇게 신념이 강하잖아. 그럼 신념이 강한 거와 반대되는 위약적인 행동을 하고 싶을 때가 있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 무슨 거룩한 뜻을 가지고 있으면 거룩한 뜻과 반대되는 행위를 하고 싶은 이상한 묘한 그런 게 있어.
음. 음. 반동같이.
그런 그런 거야.
음.
그러니까 빛이 밝으면 어둠이 훨씬 더 짙은 것처럼.
어둠이 짙죠.
그래서 내가 그렇게 나쁜 짓을 했다. 어때?
당하기 전에 황 사장님, 황 사장님이 웃긴 스토리가 있어요.
어, 진짜?
황 사장님을 타락시킨 친구.
저를 인생을 망친 놈이 하나 있어요.
인생을 망친.
<laughs> 있어, 있어, 있어.
이 정도 돼야지.
음.
중학교 삼 학년 때 친구가 공고를 가자.
음, 음. 공고, 공고.
응, 공고가 대세가 될 거다. 제가 고등학교 지나간 데는 지원해서 가는 학교였거든요.
음, 음,
특수 목적 공업 고등학교.
음,
거기 붙으면은 기말고사 남은 거 한번 안 쳐도 된다.
음, 음.
그걸로 꼬신 거야.
아, 매력, 매력적이네.
응, 매력적이죠.
음.
음,
안 그래도 공부하기 싫고 지원했죠.
음, 음,
나만 붙었네? 나만 붙었어.
가자고 하면은 떨어지고.
어. 또 걔가 그게 처음이 아니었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어, 뭐, 공, 네, 똑같은 애가.
음. 똑같아, 내가.
음악 하자. 그냥 음악 학원을 둘 다 이제 갔어요.
음, 음,
가서 걔는 기타를 치고 저는 드럼을 쳤거든요.
음,
걔는 떨어지고 안 하더라고, 음악을.
음,
<laughs> 그래서 저만, 저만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laughs>
음.
삼십 대까지 음악을 한 거예요, 계속. <laughs>
진짜 나쁜 놈이다.
그쵸?
둘, 셋.
짠.
야, 이게 일 리터인데 금세 먹히네.
그쵸.
음, 음,
그러면은 제가 질문을 할 건데, 어, 친구라고 생각하는 그 기준점.
음, 음. <clears throat> 약간 실용적으로 말하면 돈을 빌려주고 받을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
네. 아, 되게 현실적이네요.
실제로 친구 중에서 돈을 빌려달라고 한 애가 있었어.
음, 음,
내가 돈이 없을 땐 못 빌려주는데 돈이 있을 때는 빌려줬어.
음,
왜냐면 내가 힘든 거 뻔히 아는 애야, 걔가.
음.
나한테까지 전화가 왔다는 거는 거의 막바지에 일어났다는 거야.
뭔가 엄청난, 어,
여유자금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걔가 원하는 만큼 못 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줬던 것 같아.
음,
받을 생각하면 미워진다.
맞아.
근데 그 친구 갚았다.
멋있네.
그다음 더, 더 꼴달라고.
아,
아, 친구의 기준은?
저는 오랜만에 연락하고 오랜만에 봐도 똑같은 사람.
음,
느끼기에 어, 어, 우리 한 일 년 만이나 어제 만난 것 같지 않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진짜 편안한 사람.
음, 음, 음,
예전에는 뭐 학교 다닐 때 애들만 친구고 성인 돼서 만나는 사람들은 지인이다.
음, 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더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나이가 꼭 동갑이어도 되는 게 아니고 나보다 어리든 나이가 나, 많든 그냥 편하게 연락하고 오랜만에 봐도 편한 사람이 다 친구구나 하고 저는 친구의 폭이 좀 넓어진 것 같아요.
음.
살아가면서.
그 얘기 들으니까 나도 친구 기준이 하나 또 생각났어.
음.
아무한테도 못 말하는 걸 걔한테 말할 수 있는.
아, 맞아, 맞아. 비밀 얘기할 수 있는 사람.
물론 얘가 싸면, 입이 싸면 안 돼. 너 친구하면 떠오르는 명언 같은 거 있어, 명언?
명언?
음.
아, 명언이라고 하면 제가 명언에 약해가지고.
그럼 뭐 아주 떠오르는 무슨 뭐 단어라든지 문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지금 막 지어내도 돼. 친구란
그거. 네가 가라. 하와이.
니가 가라, 하와이.
영화 친구, 그, 아니, 그, 그냥 그게 떠올랐네요.
네가 가라. 어, 니체가
네. 네. <laughs> 저 하와이 저 그거 얘기했는데 니체 얘기하시기에요?
그, 너무 형편이 없어가지고 내가 어떻게 좀 해보려고.
<laughs> 네네.
<laughs> 니체가 싸울 수 없는 친구는 친구가 아니다.
음,
근데 이 싸우는 거는 나쁜 의미의 싸우는 게 아니라 대결.
음,
서로를 성장시키는 대결. 왜 합기도 같은 거 배우면 알잖아.
대련하죠.
그 실력이 비까비까한 친구랑 싸우면 저도 이겨도 뭔가 얻잖아, 뭔가를.
응, 맞아요, 맞아요.
친구가 뭐, 뭐든지 다 오냐오냐 하는 게 아니라 친구랑도 이렇게 화합하는 부분도 있지만 친구랑 경쟁해서 서로가 서로를 좀 이렇게 상승시켜주는 그 적과 같은 친구.
음, 음. 어, 적과 같은 친구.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런 친구가 진짜 친구다. 자, 우리는 술과 같은 친구니까 술 먹고 짠 한번 합시다.
네. 짠.
막, 막잔 채우자.
이게 다 채워질까요?
됩니다.
어, 되, 되려나?
그, 어, 예.
오, 오, 야, 딱이다.
막잔.
원샷 해야 되는 건가요?
이거 원샷 해야 되나?
원샷 한번 가보죠.
응?
원샷 한번 가보죠. <laughs> 네.
진짜? 오케이, 원샷!
이런 경쟁인가요?
아, 안 되겠는데.
저,
졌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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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편집으로 원샷 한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지.
아, 그래?
<laughs>
나도 이렇게 해서 나, 같이 놔줘야지.
아, 잘 먹었다. 이제, 이제 뭐 해야 되지? 하나, 둘, 셋! 이 차 가자!
이차가!